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족여행을 가는 날인데요. 저희가 대관령 눈꽃 축제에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 대관령까지 한 2시간 좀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일단 도착해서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평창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바람이 좀 부네요. 그리고 보시면 와, 이렇게 눈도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하얗습니다. 단양에는 눈이 없는데 여기 아까 넘어오면서 보니까 이렇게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직 안 녹았더라고요. 공기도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약간 신선한 공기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저희는 숙소를 눈꽃 축제 바로 앞에 AM 호텔로 잡았고요. 지금 체크인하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오늘 저희가 숙박을 할 AM 호텔입니다. 로비고요. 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굉장히 큰 벽화가 보이고, 여기가 아무래도 이렇게 동계올림픽도 했던 곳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레저를 즐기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이 인포메이션이고요. 체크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층 우리 이쁜이 무타리와 와이프. 따라라란딴. 자, 잠깐만요. 어디 볼까? 와, 일단 문 열고 들어오니까
아, 방이 두 개네?
여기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보이고요. 전자레인지. 그리고 여기 와, 인덕션 있네. 오, 세탁기도 있다. 바로 TV, 그리고 협탁이 있고, 여기 이렇게 침대가 두 개네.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아, 이게 안방, 건너방 같이 이렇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옷걸이. 자, 이쪽이 창문인데요. 와, 창밖에 보시면 저기 보이시죠? 저기가 눈꽃 축제 썰매장이거든요. 예, 내일 저기서 놀 거예요. 이렇게 멀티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있고, 여기 전화기, 냉장고야? 빌트인이네. 냉장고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커피포트, 그리고 간단한 탁자. 이쪽이 화장실. 컴팩트하고 깔끔하네요, 되게. 예. 그리고 이쪽은 샤워실. 그래도 컴팩트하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이 환풍기도 있고요. 여기 거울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수건, 그리고 헤어드라이기 있습니다. 네, 이제 숙소를 다 정리하고 관람을 하러 나왔습니다. 대관령 눈꽃 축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눈꽃 썰매장이랑 눈꽃 랜드 이렇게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오늘은 눈꽃 랜드를 관람을 하고 내일 체크아웃을 하고 눈꽃 썰매장을 갈 예정입니다. 예, 이 다리를 기점으로 여기가 눈썰매장, 그리고 저기가 눈꽃 랜드. 자, 오늘은 눈꽃 랜드 가보겠습니다. 신이 난 우리 아들과 와이프, 네, 가보도록 할게요.
네, 대관령 눈꽃 축제 입구입니다. 네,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와, 판매하는 곳도 있고 손난로도 있고 있네요. 자, 하나씩 차근차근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여기 무슨 겨울왕국 같죠? 온 사방이 이렇게 눈이 있습니다. 대관령이 추운 곳이라 그런지 눈이 너무 이쁘고 바람도 불고 진짜 겨울 느낌이 물씬 나네요. 네, 이쪽에는 양먹이 체험장입니다. 와, 양한테 먹이를 줄 수 있는 체험장인데 양이 진짜 이렇게 있네요. 야, 얘네는 안 춥겠다. 이게 선물 세트 같은데 굉장히 크네요. 우리 무타리보다 크네. 잘 지내?
다 수컷 아니야? 전에도 수컷만 다 꺼내놓더만.
그러겠지.
그지?
이 사람들은 다, 얘네들은 다 가장이야. 그래갖고 밖에 나가서 영업하는 거야.
돈 벌어야지.
네, 이렇게 다리 밑에 굉장히 큰 눈 조형물이 있습니다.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를 기념하는 건지, 예, 맞네요. 와, 청소년 올림픽. 와, 굉장히 큽니다. 이야, 눈꽃 축제. 올라가지 말라고 이렇게 써있죠. 와, 이게 엄청 크게 대관령 눈꽃 축제 조각상이 있습니다. 큰데 이쪽은 바로 눈터널 입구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다 얼음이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우와! 이야, 양옆으로 이렇게 조각이 돼 있고, 아, 조명이 너무 이쁘네. 우와, 이게 뭐야? 방이야? 리조트야. 우와, 얼음 호텔이야. 아, 이쪽에는 탁자와 의자가 이렇게 있고, 진짜 호텔이네 완전. 이거 TV <laughs> TV 모형을 이렇게 얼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야, 와, 이거 침대 봐.
와, 여름이야.
정아, 나 침대 한번 누워볼게. 얼음 침대. 근데 냉기가 있다. 야, 무타렐로 아빠한테 자자. 자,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길고 이쁘네요. 여기 또 무슨 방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여기 뭐냐? 와, 여기는 올림픽 기념하는 객실인가 봐요. 이게 뭐야? 객실이 아니네. 조각상이네. 이거 저거잖아. 스키 점프. 야, 근데 이게 너무 투명해서 안 당긴다, 카메라에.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스키 선수분이거든요. 스키 점프하는 조각상이 있습니다. 여기 올림픽 오륜기 마크, 환풍기. 야, 진짜 설계 진짜 잘했다. 그지?
와!
자, 다음 방은 와, 여기 있는 양떼.
양! 양떼다.
이야, 여기.
양.
양떼 목장.
맞아, 양떼 목장.
맞아, 양떼 목장이야. 이게 양 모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이게 사람 모양으로 돼 있네. 무타리도 한번 들어가 봐.
<laughs>
아기한테는 좀 작은, 무타리한테는 좀 작은 곳이네. 아, 큰 곳이네. 아, 나도 한번 해볼게.
아가 같이 가.
됐어. 이쪽으로 한번 봅시다. 뭐지? 평창을 상징하는 그런 건가?
네? 이거 나무네.
멧돼지를 사냥하는 사냥꾼의 모습.
걸릴 것 같아요. 싫다고! 이거 균형이 <laughs> 좀 이상한데?
이뻐 이뻐. 무타라 엄마 천사가 됐네.
타라 잠깐.
와, 여긴 자동차 탈 수 있게 해놨네. 야, 이거 센스 있다.
무타리 자동차 타면 되겠다.
야, 이거 센스 있다. 아, 터널 내부에 이렇게 자동차 조각을 해놔서 드라이브를 할 수 있네요. 이렇게. 아, 무타리 운전하는 거 좋아하는데. 와, 와, 와. <laughs> 야, 운전, 운전. 와, 와. 엄마 뒤에 타. 와, 핸들이 엄청 크네. 야, 아니요, 잘 보여. 자, 어디 가실 거예요?
엉덩이 차가워.
여기가 마지막인데? 자, 황태덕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황태를 가공하는 그런 모양의 조각상이네요. 자, 여기 1975년 어느 겨울 대관령 눈마을로 출발 이렇게 써있네요. 일로 가면 눈마을 나오나 본데? 우와, 눈부셔. 우와, 눈부셔. 이야. 야, 온 세상이 하얘니까 너무 이쁘다. 야, 이 앞에 이게 뭐냐? 야, 이렇게 눈 집이 있고. 야, 무타라 이거 봐. 생일 케이크야 뭐야. 우와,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담길까 모르겠는데 굉장히 크거든요. 이쪽에 또 이렇게 포토존이 있고. 와. 아, 보니까 여기에 있는 곳곳에 이렇게 레트로 느낌이 나게 돼 있네요. 옛날 느낌이 물씬 나는, 예, 의상도 그렇고 여기 계신 분들 스태프분들인가 봐요. 와, 여기 양집 같은데? 수업을 받고 있는 우리 무타리. 이렇게 옛날 초등학교를 재현한 그런 컨셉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대관령 문구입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자, 이번에는 오락실 구경입니다. 도암 오락실.
이렇게 오락을 할 수 있는 오락실. 야, 여기는 이글루가 있습니다. 북극을 재현해놨네요. 북극곰이 있고, 여기는 펭귄, 남극 펭귄이 있네. 한번 들어가 봐. 와, 야, 이글루. 야, 하나, 둘, 셋. 안녕. 무타리도 안녕. 아, 여기는 우리 눈마을의 마지막 장소, 연미사진관. 사진관. 대관령에 예쁜 사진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는 곳이네요. 아, 이쪽에 보니까 이렇게 써있네요. 예, 어느덧 30회를 맞이한 대관령 눈꽃 축제입니다. Time travel to 대관령. 아, 정말 이게 눈 안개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운치 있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포토존이네요. 아, 이뻐. 와, 야, 엄청 나오네.
유튜브에.
이거 나왔잖아.
와, 여기 자작나무 진짜 이쁘다. 와, 지금 눈 안개가 엄청 껴가지고 진짜 무슨 저기 북극에 온 것 같이 너무 이뻐요. 진짜 무슨 겨울나라에 온 것 같네요.
완전
자, 따뜻한 데 가자.
몰래? 안 맞아.
어. <laughs>
예, 눈마을의 관광이 끝났습니다. 자, 이쪽이 눈마을 출구. 자, 한번 나가면 못 들어오네요. 자, 눈마을 관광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무슨 저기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가면 이 터널 지나고 다른 세계로 가잖아. 그런 기분이야. 눈마을 관광 마무리하겠습니다. 관람을 마치고 편의점에서 쇼핑. 아이고, 들어갑시다. 자, 네, 이제 숙소에 복귀했습니다. 밖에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식사를 지금 너무 추워서 그냥 들어와서 배달 음식으로 저녁을 대신하도록 할게요. 맛있어 보이죠? 따뜻한 부대찌개 먹어볼게요. 내일 다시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하고 체크아웃 하고 나서 촬영 이어가도록 할게요. 눈썰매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썰매장에 왔습니다. 자, 사람들 모여있는 거 보이시죠? 야, 많이 들어왔네요. 우리 무타리가 무서워서 못하겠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는 썰매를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무타리 한번 타보자. 예. 엉덩이 대고 앉아. 줄 잡아.
<laughs> 예, 우리 아들이 용기가 좀 나나 봅니다. 이거 타보자고 했어요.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돌려봐 이거.
예, 이렇게 감자전, 그리고 타코야끼, 그리고 어묵. 잘 먹네.
비나이다 비나이다 산신님께 비나이다.
식사하면서 마당극 공연을 마지막으로 저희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많이 춥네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즐거운 여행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